iX50이고요. 이것도 지금 할인 많이 되니까 구매하시기가 굉장히 또 좋다는 거. iX 모빌리티 쇼에 부분 변경 모델이 나오긴 했지만 아직 구형 모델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좀 할인 많이 받으실 거면은 이제 부분 변경 모델 나오기 전에 좀 현재 거 구매하시면 굉장히 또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외장 컬러 블랙이고 50에 또 M60이 있고요. 고성능 모델. 전기 SUV지만은 주행거리가 464km, 거의 500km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또 전기차 SUV지만은 이렇게 카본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가볍고요. 프레미스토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스포티한 느낌도 들어가게 되고, 예전에 450으로 나오다가 지금은 이제 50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데, 이제 50 모델부터 에어 서스펜션이라든가 후륜 에어 서스펜션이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편안한 게 이 50 모델의 장점입니다. 그리고 실내 공간도 굉장히 또 넓고 센터 콘솔 이런 크리스탈이라든가 이런 우드 마감도 고급스럽고, 하단에 이렇게 휴대폰 무선 충전 시스템 충전구 두 개가 적용이 되고요. 글로브 박스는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열립니다. 글로브 박스, 그리고 armrest 안쪽에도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하만카돈 스피커가 들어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웰컴 라이트도 좀 고급스럽습니다. 미래지향적이고, 그리고 2열에도 B필러 송풍구, 2열 열선 시트랑 송풍구 적용이 되어 있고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 들어있고요. 굉장히 또 개방감도 좋고 뒷모습도 굉장히 또 볼륨감도 있어서 이런 게 또 iX50 모델의 장점입니다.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또 여유롭고 테일게이트 이렇게 열리기 때문에 짐 싣고 내리기도 편안합니다. 커버를 제끼면 또 이런 수납 공간도 제공이 되고요. 이 전시차도 출고 바로 되고 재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. 살라고 고민만 하다가는 결국엔 못 사요. 차라리 안 사는 게 낫습니다. 어차피 재고가 살 때까지 기다려주는 건 아니니까요.